사람은 모두 자기만의 꿈이 있습니다. 모두가 꿈을 이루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계획대로 진행이 되면 삶의 자신감과 확신이 넘칩니다. 그러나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금세 위축되고 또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인생에 이 그래프가 있다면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며 그때마다 우리의 감정은 희비가 교차하는 것이죠. 사람은 중간중간 인생의 결과물을 돌아보면서 자랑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성공했다고 자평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인생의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못해서 부끄럽게 여기며 스스로를 실패한 인생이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명기서를 묵상하다 보면은요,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인간의 계획과 결과물이 얼마나 초라하고 또 무가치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황무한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가데스 바네아에서 아모리 족속에게 패하면서 다시 광야로 회군해야 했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세렛 시냇가를 건너기까지 이 짧은 거리인데요, 성경은 삼십팔 년이 흘렀다면서 그것을 단 한 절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신명기 이 장 십사 절에 나와요. 삼십팔 년의 이 스토리를요, 단 한 줄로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시점으로 보면 한 해 한 해가 중요한 일 년 아닙니까? 그리고 일 년은요, 살아보면 알지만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게 일 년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의 삼십팔 년이 중요한 시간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한 줄이면 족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미를 두는 시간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이에요. 삼십팔 년 동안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지 않고 자기 고집을 부리는 그 기간, 한 줄이면 족한 평가예요.
하나님이 의미를 두시는 시간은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이 의미를 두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이루어 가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여기신다는 거예요. 거룩한 주일 큰 틀에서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인생의 전반을 하나님이 보신다고 하셨을 때 의미를 두실 만한 시간이 얼마나 될까? 가치 있다고 판단하신 일들이 내 인생 가운데 얼마나 될까 생각해보면 두렵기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삼십팔 년의 광야 세월이 한 줄 지나는 정도로 쓰였습니다. 나의 이십 년, 나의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그리고 팔십 년. 이 나의 인생이 하나님에게 한 줄밖에 되지 않는다면 이건 너무나 슬프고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얘야, 너의 인생은 그 팔십, 구십의 인생은 한 줄이면 된다. 살았다, 죽었다. 너무 슬픈 인생이 될 것입니다. 바로 오늘이 자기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새롭게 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날이 하나님이 의미를 두시는 날로 변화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사십 년이 가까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 동편을 모두 점령했어요. 그리고 이제 요단 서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이 중요한 시점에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정리하면 대략 이런 의미입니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직 말씀이, 오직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그 말씀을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입에 있으며 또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깝다는 것은 말씀을 자주 읽는 것이겠죠. 그리고 말씀의 의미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깨달은 것을 묵상하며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일과 결정을 할 때마다 마음에 새겨져 있던 말씀이 떠올라서 말씀대로 살아가게 된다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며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삶의 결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너의 인생 앞에, 너의 미래 앞에 생명과 복이 있고 또 사망과 화가 있대요. 자, 어디를 택해서 어느 방향으로 살아갈 것이냐 선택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사람의 인생은 수많은 선택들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선택합니다. 작게 보면 삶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 방향이 보이지 않지만 큰 틀에서 보면 지금 나의 선택에 의해서 인생은 어느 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과 복으로 갈 수도 있고 사망과 화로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나의 선택에 의해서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순간순간 선택을 하지만 당장의 그 결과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당장 결과를 알았다면 금세 고쳐먹겠죠, 마음을. 금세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저는 십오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세상에 그 누가 사망과 화를 선택할까? 세상에 그 어떤 사람이 사망과 화를 선택해서 살아갈까? 당연히 생명과 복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선택하는 그 순간에는 생명과 복으로 가는 길로 보여서 우리가 선택한다는 거예요. 망하고 멸망하고 실패하고 실수한 사람이 작정하고 실패하고 망하는 게 아니고요. 그 순간 선택하고 결정하는 순간에는 이게 생명의 길이고 나를 살리는 길이고 가족을 살리는 길이고 교회를 살리는 길이고 나에게 복을 주는 길이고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 길이라고 여기고 선택하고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사망과 화를 입겠다고 선택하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평생을 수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 한 줄밖에 안 되는 평가를 받고 싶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겠죠. 왜 우리는 이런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왜 그때는 제대로 분별하기가 어려운 것일까요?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보라. 보라. 상투적으로 쓰신 말씀이 아니고요. 보지 못하니까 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가장 먼저 보라. 이 히브리어 라라고 하는 이 보라라고 하는 동사는요, 눈에 보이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해라, 깨달아라, 자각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내 인생이, 너의 인생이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지 자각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너의 결정이 앞으로 무엇으로 치닫게 되는지 인식하라고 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절대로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없는 눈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 존재예요. 자기 눈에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이는 것으로 선택하고 결정합니다. 자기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러면 반드시 죽음과 화를 만나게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요, 이미 구약 창세기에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우리가 다시 펼치지 않더라도 사람은 원래 하나님과 하나 된 존재였습니다. 사람이 외로움을 느끼면 하나님도 외로움을 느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거부할 이유가 없어요. 너무 좋은 거기 때문에 그냥 순종해요. 함께 살지만 둘이 아닌 것. 그게 바로 에덴이었고 천국이었고 우리가 그런 존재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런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고민하면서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 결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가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것으로 살아가면 천국을 누리는 존재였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절대로 먹지 말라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됩니다. 그때부터 인간의 삶에 수고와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다툼과 평생을 열심히 살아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 창세기에서 인간을 바라보는 이해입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요, 선악과를 먹은 인간에게 내려진 재앙은요, 고생이다, 아이 난다, 뭐 이런 것을 떠나서요, 어설픈 자기 기준으로 선악을 구분하는 삶에서 재앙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은 존재라는 말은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것, 행복해 보이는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무관해요. 내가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고 내가 선해 보이는 것을 선택해서 멸망의 길로 가게 된 것, 죽음의 길로 가게 된 것이 사람이라고 창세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나는 예외입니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그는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나는 그렇지 않다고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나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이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십오 절을 보시면 이 복이라는 단어가 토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창세기에서 선과 악을 구분한다 그랬잖아요. 거기서 선을 의미하는 단어가 토브예요. 그리고 화라고 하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 단어는 이 선과 악을 구분할 때 악이라고 하는 라라고 하는 단어와 같습니다. 결국 창세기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들은 선악과를 먹은 존재, 결정하고 후회하고 슬픔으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러나 이미 엎질러진 물, 어떻게 살 것이냐. 그것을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시고 촉구하고 계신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좋은 것, 나쁜 것을 구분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분별하라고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생명과 복, 선한 인생, 그리고 사망과 화, 악한 인생이 바로 오늘 선택으로 결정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선택으로 결정된다고 해도 떨림이 없죠. 너무 익숙해요.
별일 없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우리 마음에 가득해서 너무 익숙해요. 떨리지가 않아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삼십팔 년의 인생을 다시 살아갈 것이냐, 사십 년, 오십 년, 칠십 년의 인생, 한 줄로 끝나는 그 인생을 다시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기억할 만한 감동적인 인생을 오늘 시작할 것이냐, 그 결정이 오늘 선택에 의해서 갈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모든 삶을 정확하게 볼 수 있다면 오늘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복된 계획을 분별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반대로 육적인 눈에 보이는 대로 좋은 것을 선택해서 살아가면 삼십팔 년이 한 줄로 평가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공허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육적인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선한 것을 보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삶의 태도와 자세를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선택하는 날은 내일도 모레도 다음도 아닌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삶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다른 것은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저 부족한 사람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사랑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하나님 사랑하시죠? 그렇다면 어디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나의 이익과 편안함, 손해보지 않는 수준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그런 수준만 사랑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 이상은 안 된다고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선악과를 먹은 수준으로 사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를 편안하게 하고 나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 만큼만, 그 이상은 안 됩니다. 우리가 이성적인 사랑을 해도 자녀를 사랑해도 그의 허물과 그 부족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익숙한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늘 나를 좋아하시고 아껴주시고 보호하시니까 당연히 사랑해야지 라는 생각만 하고 있지, 힘들더라도 내가 부담스럽더라도 내가 수고스럽더라도 지금 이 순간 내가 내 뜻을 내려놓는 선택을 해야 될지라도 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따르고 싶은 말씀만 또 따르고 싶은 계획만 따르고요. 따르기 싫은 말씀은 눈을 감고 자신의 계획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려서 따르는 것이죠. 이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가리지 않고 모든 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보다 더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방식을 사랑하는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방식은 세상의 방식을 사랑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린 선악과를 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길로 행하며, 모든이라는 단어에 우린 초점을 맞춰야 돼요. 길이 있는데요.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아니고 모든 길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모든 길에 순종하며 행하는 거예요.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시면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찾기는 찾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적지만 있다는 거예요. 그 적은 자 중에 하나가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좁은 길로 가기 위해서는요, 좁은 길로 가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것을 모두 떨어내야 합니다. 산더미같이 짊어지고 좁은 길을 통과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에게 집중하는데 방해되는 삶의 태도를 끊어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먼저 생각나는 것들이 있다면 결단해 봐야 해요. 우리가 편한 길, 넓은 길, 보장된 길로 가는 것이 유익할 것 같지만 그 길의 끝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죽음이고 불행이고 멸망이라고 십팔 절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좁은 길로 가는 것은 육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면 힘들고 고단한 어리석은 일입니다. 좁은 길로, 아니, 멀쩡한 길을 놔두고 저 길로 가? 바보들. 그게 세상의 관점이죠. 세상의 시선이에요. 그 시선으로 가서 우리가 잘못 선택해서 멸망된다는 거 아니에요. 세상의 시선으로 보면 좁은 길은 미련하고 어리석고 고단하고 한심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과 신앙과 믿음 안에서 바라보면 그 길은 넓, 좁은 길이 아니고요, 우리를 살리는 유일한 지름길이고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보면 그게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좁은 길로 걸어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인생을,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을 두고요, 한 줄이 아니라 나는 네 인생을 두고 할 말이 참 많다. 기록할 게 많아. 내가 그걸 읽어줄게. 그리고 그 인생을 네 후손들에게 남겨줄게. 그게 믿음의 유산 아닙니까? 십구 절 중간부터 읽으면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행복한 가정과 행복한 교회의 미래를 위한다면 편한 길, 넓은 길, 보장된 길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좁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에 있는 길을 선택해서 걸어가야 예수님처럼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기 뜻대로 계획을 세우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직 아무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서, 글쎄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계획을 세우지도 않았고 내 뜻대로 잘 세워서 잘 진행되고 있는데 돈도 많이 벌었고 별 문제 없는데 애들도 잘 되는 것 같고, 안심할 일이 아니고요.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직 중간이에요. 아직 중간이에요. 계속 가면 안 되고요. 십칠 절 말씀처럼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돌아오면 된다는 겁니다. 지금 잘 되고 있는 잠깐의 이 순간 때문에 이 길을 지속해서 가게 되면 결국, 결국 안타까운 결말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오늘 말씀 속에서 반복하지만 너에 대한 인생은 나쁜 건 쓰고 싶지 않고 태어났다 죽었다, 이런 인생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없이 잘 살았는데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 오늘 이 순간 선택해야 해요. 지금까지 교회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면 올바른 선택을 지금 결단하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돼요. 또 반대의 경우도 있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았는데요. 저는 생명과 행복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도 못 느낄 것 같고 또 하나님의 은혜도 많이 경험하지 못한 것 같고 늘 말씀을 읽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제 삶은 왜 그럴까요? 분명 그런 분들이 저에게도 있고요. 그런 분들이, 이런 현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려 듣고 있지는 않은지, 가려서 순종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중요한 순간마다 그 고비점에서 나를 승리와 성공으로 이끄는 길을 포기하고 눈이 가려져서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면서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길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순종하고 싶은 것만 순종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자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에서 제 마음을 깊게 파고든 단어가 있습니다. 한 단어만 얘기한다면요. 김 목사 오늘 설교 한 단어만 말해라 라고 한다면요. 오늘이에요.
히브리어 욤, 오늘이란 단어입니다. 바로 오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우리의 삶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는 소중한 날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악과를 버리고 선악과를 먹고서 여전히 자기 생각과 계획에 따라서 배우자를 판단하고 자녀를 판단하고 동료를 판단하고 선과 악으로 구분하고 내 삶을 자기 기준으로 잘 살았다 못 살았다 판단하는 그런 삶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잘못된 판단과 생각에서 벗어날 날이 바로 오늘, 오늘, 바로 오늘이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정으로 그들은 요단강을 건넜고 그토록 부모 세대가 들어가지 못했던 그 요단 서편 기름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십 절, 네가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우리가 대체 무엇이기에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맹세까지 하신다는 말씀입니까? 우리가 뭘 해드린 게 있는데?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리석음과 약함까지 헤아려 주시고 사랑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 인생의 중요한 길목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선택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선한 것을 선택하며 인생의 복된 길을 열어가는 한 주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